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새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일월 이일 목요일이에요. 아, 오늘 십이일, 일월 십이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오늘은 제가 오후에 대전에 행사가 있어서 대전에 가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에스엠케이 시니어 모델 음, 신년회 겸, 음, 네, 교재 파티가 있어가지고 음, 지인 두 분과 이렇게 함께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말씀 따라 음, 예전에 그 모델 활동 가면 제가 수국, 수국 한복을 입었던 기억이 있어서 연보라색, 보라색, 어, 요 기억이 좀 있어서 오늘은 수국을 표현해 볼까 해요. <clears throat> 수국이라. 수국 색이 여러 가지죠? 자, 핑크. 수국은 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물을 많이 넣습니다. 오늘은 이제 포스터 컬러로 <laughs> 제가 작업해보고 있네요. 자, 수국은 네, 네 잎, 꽃잎을 네 개로 표현할게요. 어렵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위에, 아래, 옆에, 옆에. 다시 해볼까요? 위에, 밑에, 왼쪽, 오른쪽. 위에, 밑에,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하면서 꽃을 둥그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약간 스케치는 하지 않았지만 동그랗게 되는 것처럼. 수국도 꽃송이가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어렵지 않죠? 하나, 둘, 밑에, 옆에, 옆에. 이게 끝이에요. 수국. <laughs> 너무 쉬워서. 자, 그렇다음에 물을 세척을 해서 자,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요 색. 수국. 수국은 물을 좋아해.
물을 좋아하는 국화? 수국인가? 자, 옆에, 위에, 아래, 옆에, 옆에. 정말 쉬워서 이거는 잘 그린다 못 그린다 개념이 아니라 많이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위에, 아래, 옆에, 옆에, 위에, 아래, 옆에, 옆에. 음. 이렇게 물을 많이 넣어서, 물을 많이 넣어서 위에, 아래, 옆에, 옆에 엇갈려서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너무 예쁘죠. 음. 자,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 한 가지 색상. 보라. 아, 저 이 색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옷의 색깔을 보면 이 보라가 <laughs> 산뜻한 보라가 제가 의외로 음, 몇 벌 있더라고요. 자, 밑에 이 보라색은 이쪽에 해볼게요. 위에 아래 옆에 옆에, 위에 아래 옆에 옆에 엇갈려서 여기 밑에도 보이시겠지? 이렇게 조금만 해볼게요. 이렇게. 요만큼. 그리고 이 사이에다가 점을 찍어줄게요. 점. 이렇게. 이 안에 꽃술이 모아진 것처럼. 음, 근사하죠? 수국. 풍성한 수국이 만들어졌네요. 이거 역시 가운데에다가 이 흰 공간에 이렇게 짠! 연보라색 역시 사이에다가 이렇게 찍어줬어요. 완성이에요. 저 수국 잎은 깻잎처럼 <laughs> 깻잎처럼 잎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넓은 붓을 좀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잎 연두색도 한 요 정도로, 이쪽도 물을 많이 넣어서 헹구고 조금 진한 색으로 이쪽에다 좀 놓을까요? 이게 수묵화가 됐네. 먹물이, 제가 붓이 먹물을 묻혀서 글씨를 쓰다 보니까 조금 진해진 경향이 있고요. 이렇게 한 요 정도면 수국 꽃 완성이에요. 음, 너무 예쁘죠? 이게 마르는 동안 마르는 동안 이 위에다가 글씨를 쓸 거니까 음. 자, 저는 먹물을 이제 따르고요. 글씨는 진하게 검정색인 먹물로 써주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오늘의 말씀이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구상할까? 라고 구상을 보면서 조금 제가 좀 지저분하다. 닦는 수건으로 꾹꾹 눌러줄게요. 오늘은 한 절인데 내용이 그리 많지 않아서 옅게 표현을 했고 붓으로 이제 작성을 해볼게요. 역시나 저희는 글씨는 먹물을 이용하여 작업해 보겠습니다. 조금만 따라도 되고요. 아우, 시편. 이게 조금 번질 수도 있긴 한데 볼게요. 자, 하늘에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그 여기는 물이 아직 물기가 있어서 조금 번지는 경향이 있긴 하네요. 그래도 자연스러운 게 또 멋있어요. 영원함이로다. 영원함이로다. 영원. 함, 이로다. 멋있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육 절 말씀.
자, 오늘의 영단어는 뭐가 있을까? 음, 견디어내다. Endure, endure. 견디어내다. 견디어내다. 저희도 많이 이렇게 견디어냈죠. 자, 오늘 여러분들, 음, 우리 인자하신 하나님, 음, 그분을 향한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안녕.